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초전도체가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요? 궁금하죠? 과연 오늘도 상승할지 반대로 하락할지. 오늘 이렇게 여러분 차트를 보고 또 증시를 보니까 초전도체로 묶여있는 종목들 다 일제히 급락을 했습니다. 다 파란불이에요. 전부 파란불입니다. 바로 어제 다 빨간불이었는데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여러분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고 가듯이 주가가 흘러가고 있다. 워낙 지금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국내에서는요, 이 개인들의 적극적인 매수가 수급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커지고 있고요. 특히 신용융자 잔고가 급속도로 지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주로 테마주에 유입이 되고 있는, 그래서 단기 차익을 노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듯 합니다. 그래서 이는 변동성을 좀 더 크게 만드는 요인이기도 하고요. 이 테마를 쫓아서 투자하는 것은 그만큼 뭐가 크다? 리스크가 크다는 것을 지금 반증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점에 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오늘 특별히 솔브레인홀딩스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좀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확실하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가는 보세요. 3중 바닥 이후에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최근에 3D 낸드 관련주로 엮여지면서 또 강한 매수세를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지금 디스플레이라든지 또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까지, 여기에 바이오 헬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벌써 상한가가 무려 15개가 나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도 분산됐었고요. 여기에 미국 증시도 폭락한 시점이다 보니까 많은 주주님들 불안했었어요. 근데 오늘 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고점을 찍으면서 올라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시초가에서 쭉 뺐습니다. 아래꼬리 달린 또 장대 음봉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10% 정도 빠졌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니 오늘은 올렸다가 시초가 파란불로 이렇게 내리는 경우 어떤 경우예요? 부터 시작을 해서 시초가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매매 공방 치열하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어제는 왜 이렇게 크게 장대 양봉 나와준 거예요? 특히 상한가 그 이유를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뭐예요? 2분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 최근에 실적에 대한 이슈 계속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 1월부터 6월의 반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664억입니다. 괜찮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갑작스러운 하락. 그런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전혀 초전도체랑은 연관이 일단 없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여기서 부화내동할 것 없이 여기서 버티는 자가 승리하는 겁니다. 최근에 워낙 시장 자체가 롤러코스터, 그쵸?
초전도체가 하루가 멀다 하고 급등했다가도 급락을 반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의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중심을 좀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지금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그냥 한번 가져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많은 고민 되실 텐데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분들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상승했다가 쭉 빠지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솔브레인 홀딩스가 또 가지고 있는 내재되어 있는 가능성이라든지 또 잠재력, 또 사회적 이슈가 과연 있는 것인지, 그렇죠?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아마 정보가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사전에 미리 이 정보 좀 공유하고 갈 테니까요. 미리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솔브레인 홀딩스 여의도 긴급 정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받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쭉 올렸다가 빠지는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호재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난 정말 정보도 약하고 정말 주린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여지껏 나는 그냥 혼자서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투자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요, 이제는 아니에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십니다. 제가 관련 종목의 모든 정보들 다 공개할 테니까 이제 서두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왜요? 계속 좀 혼란이 오고 있잖아요, 그 전에. 그래서 특히 난 정보가 좀 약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자, 솔브레인 홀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번호로 그냥 솔브라고 남겨주세요. 솔브 종목 이름으로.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분 계시죠? 아니, 정보를 너무 늦게 받아요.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좀 빠르게, 특히 영상 보신 중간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이 대응 방법, 그리고 뭐요? 또 추가적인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필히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솔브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침 또 오늘 제 영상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특히 신규로 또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이 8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받아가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9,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솔브레인 홀딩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코스피하고 코스닥 하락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오히려 솔브레인 홀딩스는요 15개 종목 중에 상한가로 마감을 어제 했어요. 그쵸? 특히 이 솔브레인 홀딩스 바로 전해액 관련해 지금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왜냐? 이 전해액 capa가 여러분들 엔켐이란 종목 대비를 했을 때 엔켐 거슬러 올라가서 2020년도 17% 수준에서 작년에 무려 54%까지도 상승을 했고요. 특히 솔브레인 홀딩스의 전해액 이 사업 가치를요, 저는요 엔켐의 시총의 절반은 아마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재무구조로 볼 때도 엔켐의 부채 비율이 140%에 반해서 오히려 솔브레인은 얼마예요? 40%에 불과하다는 거죠. 특히나 이 솔브레인 홀딩스가 여러분 지금 100% 정도 보유하고 있는 이 전해액, 특히 해외 전해액, 이 생산법인의 연도별 매출을 봤을 때도요, 지금 작년 기준으로 171% 성장, 반면에 엔켐은 138%죠. 훨씬 더 성장률이 높다라는 거. 그래서 굳이 엔켐과도 시총으로 비교하자면 솔브 같은 경우는 수는 얼마? 시총이 6천억입니다. 반면에 엔켐은 시총이 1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솔브레인홀딩스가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뿐만 아니라 이 전에 미국 유럽향 상대적으로도 중국과는 좀 무관하기 때문에 또 이익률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바이오 부분에 있어서 재평가받고 있어요. 1년에 1,500 매출에 이익률도 30% 이상 될 거라고 추정하고 있고, 거기도 미국 소재 기업입니다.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고요. 따로 성장하게 된다면 충분히 5천억 이상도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솔브레인 홀딩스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또 실적과 관련해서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특히 뭐 최근에 이 DNF 반도체 소재 인수 및 또 유상증자에 따른 사업 확장 또한 기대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2분기 호실적뿐만 앞으로 3분기, 4분기 이어지는 흐름 가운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솔브레인홀딩스 주가가 들썩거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자, 그러면 이게 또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변동성도 심하고 롤러코스터 타듯이 주가가 흘러가다 보니까 아마 지금 사실 올라도 불안한데 올랐다가 빠지는 시점에서 아마 더 불안하실 겁니다. 이게 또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또 도대체가 호재인지 아니면 악재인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 어떤 자리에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지금 여기서 과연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건지 지금 판단이 안 되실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이렇게요. 010-2158-1710으로 문자로 솔브라고 남겨두시면 돼요. 문자 주시게 되면요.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또 악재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여러분? 내가 그냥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그냥 매도하고 나오잖아요. 그때 여러분 이런 정보를 타고 다시 주가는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주가 상승 이후에 또 끌어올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죠. 앞으로 이 솔브레인 홀딩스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만한 이런 호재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솔브레인 홀딩스 지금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네, 불안해하시거나 뭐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솔브레인 홀딩스 무료입니다. 010-2158-1710으로 솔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함께 이 피드백까지 같이 드릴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요 여기서 매도를 하셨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것만큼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좀 성토 지속적으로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